예, 이 문제 어, 제가 푼 풀이를 잘 이해를 못해서 자꾸 쪽지가 와서 에, 다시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이거를, 이 문제를 이렇게 여기 이 변하고 같은 길이를 가진 정삼각형을 그려서 풀었는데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정삼각형이 이렇게 생겨 있다라고 하면 꼭지점이 여기에서 만난다라고 합시다. 음, 그래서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도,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오십오 도. 그럼 여기는 자동으로, 어, 칠십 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도가 될 테고, 그래서 더해서 백삼십 도다라고 풀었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과연 이 정삼각형을, 정삼각형의 꼭지점을 여기다 두는 게 맞느냐라는, 음, 메시지가 많이 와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할게요. 예, 가능성은 세 가지 있죠. 정삼각형의 꼭지점이 이 위에 오는 경우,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경우, 그리고 아래쪽에 있게 되는 경우를 각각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정삼각형을 만들었는데, 어, 이 밑까지 안 닿는 거예요. 공중에 떠 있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길이는 얘랑 얘랑 똑같을 텐데 <clears throat> 어, 이렇게 해놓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B하고 이 꼭지점을 연결해 봅시다. 이렇게 된다라고요. 자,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clears throat> 여기는 분명히 오십오 도보다는 작겠죠. 편의상 그냥 오십 도라고 할게요. 오십 도. 그럼 여기도 오십 도가 되겠죠. 오십 도. 좀 작으니깐요. 맞죠? 그럼 여기는 육십 도겠고요. 정삼각형이니까. 자, 나머지 여기도 한번 이어봅시다. 이렇게. 여기는, 여기도 한 육십 도 정도라고 합시다. 또 육십오 도보다는 작아질 테니까요. 확실히. 여기가 육십 도라고 하면 분명히 이 각은 둔각인데 계산을 해봤더니 예각이 나오죠. 아, 예각은 아니고, 어, 분명히 이 각은 둔각인데, 어, 그러니까 백, 백팔십 도보다는 커야겠죠. 이 각이. 근데 다 더해보면 백칠십 도밖에 안 돼요. 따라서 꼭지점이 위에 떠 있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도형의 성질을 위반하는 거니까. 자, 그럼 두 번째, 만약에 꼭지점이 이 밑에까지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요. 마찬가지 방법을 할 거예요. 여기서 이어서 꼭지점까지 선을 그으면 <clears throat> 요번에는 요 각이 육십 도라고 해볼까요? 오십오 도보단 커졌죠. 그럼 여기가 육십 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어보면 한 칠십 도쯤 됐다라고 합시다. 음, 틀리겠지만. 그럼 여기가 칠십 도. 그럼 여긴 당연히 육십 도. 정삼각형이니까요. 다 더해보면 백구십 도가 돼요. 백구십 도.
맞죠? 근데 이 각은 백팔십 도보다 작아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생겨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겨야 돼요. 근데 백구십 도 넘어갔죠. 따라서 얘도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위에도 있을 수 없고 아래도 있을 수 없다면 딱 경계선에 찍혀야 되는 게 맞죠. 음. 그래서 정삼각형의 꼭지점은 경계선에 찍혀야 되는 거고 답은 백삼십 도다 라고 풀어내리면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문제를 푸는 과정을 살펴봅시다. 중학교 도형 문제가 대부분 이런데 일단 어려운 문제들은 직관이 필요해요. 뭘 이용해서 풀까? 그리고 대부분 정삼각형을 이용하면 쉽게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삼각형을 제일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평행사변형이나 이등변 삼각형이나 그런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줘야겠죠. 어쨌든 저는 정삼각형을 제일 우선 생각을 했어요. 그 방법이 편하다라는 걸 뭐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정삼각형을 어, 여기에 그릴지 여기에 그릴지 여기에 그릴지 해봤고, 뭐 이쪽으로 그릴 수도 있겠죠. 근데 별로 효용성이 없었어요. 그래서 가운데서 내렸더니 정확히 들어맞은 거죠. 자, 이걸 직관으로 찾은 거예요. 정삼각형이 여기 들어가면 문제가 쉽게 풀린다 라는 걸 직관적으로 찾아낸 거고, 그 다음 할 일은 그냥 푸는 게 아니고 아까 했듯이 진짜 여기에 있겠느냐, 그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위에다가도 한번 해보고 아래다가도 한번 해보고, 그랬더니 오류가 났으니까 당연히 이 위에 찍혀야 되는 거고, 간단한 문제로 바뀌었죠. 이렇게 되면 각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풀면 되는 문제거든요. 대부분 도형 문제가 그래요. 자, 그러면 요번에는 조금 다르게 직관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문제를 한번 볼까요? 어, 사면체가 하나 있다 그럽시다. 사면체. 이런 식으로. 여기는 뒤쪽이에요. 면이 네 개 있는 사면체요. 어, 그리고 이 길이는 육이라고 할게요. 이 길이는 육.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요 선의 길이 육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도형을 자를 건데 어떻게 자를 거냐면 뒤에 있는 이 선하고 앞에 있는 이 선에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거예요. 그러니까 얘랑도 수직이고 얘랑도 수직인 평면. 그렇게 뭐 자르면 여러 가지로 자를 수 있겠죠. 이렇게 넓적하게 자를 수도 있겠고 뭐 위로 길쭉하게 자를 수도 있겠고요. 하여튼 그렇게 잘랐을 때 <clears throat> 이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얼마가 될 것인지 구하여라 라고 하면 이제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 그냥 직관적으로 딱 받아들이면 제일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건 이런 거죠. 어디를 기준으로 자르라는 말이 없었으니까 아무데나 잘라도 되겠네. 어, 직관적으로 그렇게 다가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굳이 중간을 자르지 말고 앞쪽을 자릅시다. 이렇게. 앞쪽. 아니, 이 앞도 이렇게 자르지 말고요. 이 선에 아주 가깝도록, 아주 가깝게 조금 딱 자르는 거예요. 아니, 그것도 아니고 더 거의 이, 직, 이 직선만 나오도록 그냥 살짝 탁 자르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럼 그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십이겠죠. 어, 그래서 답은 십입니다. 물론 이 문제를 정확히 푸는 방법도 있겠지만 직관을 사용하면 도형 문제들은 굉장히 쉽게 접근하고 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보는 눈을 키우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직관이라는 건 단순히 찍는 게 아니고요. 논리적으로, 논리를 초월해서 접근을 하고, 일단 문제에 접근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과정은 논리적으로 푸는 그런 게 직관인 거거든요. 모든 문제가 마찬가지예요. 제일 처음에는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문제를 푸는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걸 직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누구는 그걸, 그게 굉장히 더딜 수 있고 아니면 외워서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물론 외워서 하는 건 직관이라고 하지 않죠. 센스 같은 거를 기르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논리적으로 접근해서 푸는 능력을 기르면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